88번. 얘는 두 근이 어쩌니 저떠니 양수니 음수니 두 근이 누구보다 크니 하는 거는 근의 분리라고 해서 이제 예전에는 단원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아주 중요시 하진 않는데 그래도 가끔씩 물어봐. 자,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게 해주세요 했을 때 요렇게 되어 있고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게 해주세요 했을 때는 우리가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수학을 쉽게 잘 풀 수 있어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2차 함수라면 A가 양수냐 A가 음수냐 이거부터 먼저 판단해야 돼. 자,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양수다. 이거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해도 되기는 한데 그거보다는 그래프를 그려서 그 그래프에서 부등식을 찾아오는 게 중요한 거야. 자, 그럼 A가 만약에 A가 양수다라는 가정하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이렇게 그려져서 두 근이 알파와 베타가 되는데 두 근이 양수가 되려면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? Y축이 여기에 있어야 돼. 왜? Y축이 뭐야? Y축이 뭐야? X가 0이니까. 두 근이라는 건 우리 X값이란 말이야. 양수라는 얘기는 X가 0보다 크다는 이야기니까 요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겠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서는 뭘 조사하냐면 세 가지를 조사해 와야 돼. 근의 분리는 항상 세 가지. 예외도 있기는 해. 근데 거의 세 가지만 찾을 수 있으면 돼. 첫 번째가 뭐냐면 일단 두 근을 가져야지. 얘가 양수가 되면서 그려지는 것 중에는 이렇게 그려져도 되거든? 이러면 뭐야? 근이 없잖아. 그러니까 일단 두 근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근이 있어야 되겠네. 그럼 첫 번째 조건 1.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, 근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니라 그냥 두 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중근이어도 괜찮군. 이렇게 중근도 두 근이야. 서로 다 같은 두 근. 그러기 때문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리고 또 나서, 자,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. Y축 이렇게 있을 때 이런 것도 존재할 것이고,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거 이런 것도 존재할 것이고, 알겠지? 그럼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이 문제를 완성할 수가 없어. 또 두 근이 양수가 되려면 여기 봐봐. 축. 여기 딱딱딱딱 축 보이지? 축. 축이 0보다 커야 되네. 그럼 우리 축 어떻게 구하냐? 축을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축의 방정식인 거야. 이 축이 양수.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얘가 뭐라고? 얘가 뭐라고?
축의 방정식. 거기서 왜 x는 뭐 할 때? X는 요게 축의 방정식이 되는 거거든. 되겠어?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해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찾고, 그리고 여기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러면 1번하고 2번을 만족하는 애는 또 누가 있냐면, 자, 1번하고 2번을 만족하는 애는 1번하고 2번을 만족하는 애는 이거, 그치? 아니면 지금 뭐였어? 나머지 하나가 이렇게 두둥실 떠 있는 애, 얘도 1, 2번 다 만족하잖아. 그치? 그리고 또 누가 있냐면, 아, 지금 1번은 허근이니까 벗어났는데 요런 애가 있어. 요런 애가 이렇게 판별식이 양수 뭐 이러면서 두 개 생기고 축의 방정식도 양수 쪽에 있어. 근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 아니잖아, 아직도. 그치? 그래서 아, 뭔가 하나 더 필요하네. 그게 뭐냐 하면 여기 봐봐. 여기 y절편 보이지 요거? 자, 지금 그러면 우리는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게 해주세요. 그거는 x는 0이 기준이 되는 거야. X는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니까. 그래서 기준이 되는 F0을 조사해야 돼. 근데 이 F0이 봐봐. 어디 있어? 값이. 양수네. 보여? 그래서 F0이 양수여야 되겠다. 이렇게. 만약에 여기서 F0이 음수면 어떻게 그려져? F0이 음수면 이걸 지나야 되니까. 이렇게 그려지니까. 두 근 중에 하나는 음수가 되고 하나는 양수가 되잖아. 그래서 이 세 개를 모두 만족해야지 양수가 되겠군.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겠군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또 봅시다. 두 근이 모두 음수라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? 두 근이 모두 음수라면 샥 해서 이렇게 그려져야 되네. 그럼 조사할 수 있는 거, 근 두 개네? 아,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네? 이게 1번. 두 번째, 축이 음수 쪽에 있네. 그럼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작아야 되네. 이러면 두 번째. 그 다음 세 번째 봐봐. Y절편. 아, 세 번째. F0이 양수여야 되네. F0을 왜 조사했어? 왜 조사했지? F0을 왜 조사했어? 알파하고 베타가 있는데 둘 다 음수여야 된단 말이야. 그 기준이 x는 0이라고. 그러니까 x는 0을 놓고 크니 작니 이렇게 해서 요 세 개를 조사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지. 자, 그러면 요거는 응용을 해서 하나 더 가면 어떤 일이 또 나오냐면, 알파하고 베타가 모두 1보다 크게 해주세요 라는 문제도 나올 수 있어. 그때도 근데 판단하는 방법이 똑같아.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돼? 여기 얘는 y축이 아니니까 x는 1보다 더 큰 그래프를 가져야 되겠군. 그럼 이렇게 그려놓으면 되잖아. 그럼 첫 번째, 아, 두 근 가져야 돼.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그 다음에 뭐야? 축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번엔 0보다 큰 게 아니라 뭐야? 1보다 커야 돼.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아까는 F0이었지만 그건 왜냐면 양수 음수의 기준이 0이니까 그렇게 됐지만 여기는 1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F1이 양수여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. 알겠지? 뭐 요런 식으로 요게 기본이야. 그리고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른 거는 그때 나오면 해결하면 되니까 일단 넘어가겠어. 요 두 개만 지금 유사한 거. 얘는 완전 다른 이야기고 지금 두 근이 모두 양수, 두 근이 모두 음수는 유사한 거니까 한꺼번에 처리한 거야. 꼭 기억해야 돼. 자, 그러면 여기서도 두 근이 서로 다른 두 양수네. 서로 다른 두 양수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1번 판별식이 양수다. 서로 다른 두 양수이기 때문에. 그러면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가 지금 x는 0, 다시 얘기하면 얘는 y축이 되는 거야. X는 0이 y축이지, 그치? 자, 그러면서 두 근이 모두 서로 다른 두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져야 되네. 아, 그럼 뭐야? 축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커야 돼. 그리고 여기 보면 요거 F0이 양수여야 돼. 이 세 가지 지키면 되겠구나. 뭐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첫 번째 1번 판별식 b제곱 하면 4 마이너스 4 a가 1이고 c가 마이너스 m제곱. 부호 조심하면서 얘가 0보다 커야 돼. 그러면 4하고 4 나눠지고, 그 다음에 제곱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3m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. 그러면 2m제곱 마이너스 5m 플러스 3. 그러면 3, 1 2가 이렇게 있어서 x자 곱했을 때 2, 3 해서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둘 다 마이너스 돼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래서 그러면 이거면 큰 큰 짝짝이니까 2분의 1하고 3이니까 m이 3보다 크거나 또는 m이 2분의 1보다 작다. 이게 첫 번째 나온 이야기. 자, 두 번째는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도 되거든.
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야 여기서? 마이너스 붙이니까 얘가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양수다. 이렇게 돼서 이거 지우면 m이 1보다 크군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세 번째 F0. F0이 양수다. 0 집어넣으면 0 집어넣으면 0, 0 없어지고 얘만 남네. F0. 자, F0은 그래서 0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3m 마이너스 2 얘가 0보다 크다. 이렇게 돼야 되네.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m제곱 마이너스 3m 플러스 2 얘가 0보다 작다. 그러면 뭐야? 0보다 작으니까 사이값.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세 가지를 모두 다 수직선에 그려놓고 모두 만족하는 애를 찾아야지. 세 개 모두를 만족하는 애. 자, 첫 번째 3보다 크다. 두 번째 2분의 1보다 작다. 근데 세 개 다 만족하는 친구가 안 보이는데? 아, 이거 잘못 썼네. 미쳤다, 미쳤다. 2분의 3하고 1이잖아. 와, 여기 2분의 3. 이렇게 돼야 되는데. 그치? 2분의 3하고 1이잖아. 그치? 와우. 조심하고. 그러면 1하고 2분의 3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하고 2 사이인데 1은 공통이 안 생기네, 여기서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얘는 두 번째 건 또 1보다 크다니까 1보다 크다. 그럼 세 개를 모두 다 칠하는 건 뭐야? 요 부분이네, 요 부분. 그래서 m이 2하고 2분의 3. 그러면 둘이 곱하면 3.